지난번에 패스트 패션에 대해서 또 궁금하셔가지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6월부터 시작했어요.
네. 네.
이 기후 토크를. 그러면 생활 속 실천을 어떻게 지금 변화를 하고 계신지, 아, 나는 이거 하나만큼은 달라졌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하는 거거든요. 알아봤자 뭐예요?
물티슈 안 쓰고 있고, 우리 단체 누구나 같이 갔을 때 물티슈 쓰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고, 분리배출 관련해가지고 어제 저희 저녁에 교육이 있었거든요.
아, 물티슈. 네. 네네.
끝나고 나서 이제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시고 나서 이렇게 비닐 포장을 딱지 접듯이 다 접으시는 계시더라고요. 우리 이제 그게 정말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딱지 접기 하는 게.
맞아요. 네.
네, 그거 딱지 접기 하는 것보다 펼쳐서 버렸을 때 왜 이거 펼쳐 버려야 되는지 설명드리고 있고 이런 게 하고 있어요.
그 누가 가르쳐줬어요?
부끄럽지만 우리 강로학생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laughs> 반드시 애초에 처음에는 나라에서 이런 것도 다 딱지를 접으라고 했어요. 꽃갈 모양으로. 그래서 부피를 줄이라고 자꾸 그렇게 교육을 했었어요. 저도 그랬고, 재활용을 하려면 이렇게 그 기계를 통해서 바람으로 날리는데 이게 딱지를 접으니까 이게 날라오지 않아. 그래서 펴서 좀 해라. 그러면 이렇게 딱 놔두면 그냥 푹 바람에 날려서 그렇게 하는 걸로 이제 됐고요. 우리 물티슈를 안 쓰신다는 거고, 우리 이제 행주예요. 근데 행주가 되게 이게 흡수력이 되게 좋고 써보면 웬만한 식당이라든가 이 가정에서 다 하나씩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아까 물티슈만 생각을 해요, 보통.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언제부턴가 몇 년 전부터 아크릴 수세미 인기 품목이었어. 그래서 하나 떠가지고 막 선물도 주고 그랬던 적 있으신가요?
없어요.
있으시잖아요. 불교 환경연대에서 막.
선물 받아서 드리긴 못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거나 그거나. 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아크릴 수세미 자체가 미세 플라스틱의 온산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마이크로 비즈는 보이지도 않아요. 프렘 정도를 일주일에 하나씩 먹고 있는 거거든. 그게 바로 그 설거지 속에서 나오는 그 우리 하면서 보이지 않게 들어가고요. 이런 플라스틱이 이렇게 안 보이죠. 우리가 이게 펌핑하면서 할 때 여기에서 녹아있는 또 플라스틱이 우리 샴푸한다던가 이럴 때 들어가요. 그러면서 우리가 다 흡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 행주를 선택할 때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 비싸더라도 천연 재료, 그 천연 제품 있잖아요. 뭐 아까 그 삼배 뭐 이런 거 아니면 그 무명천 있잖아요.
네.
그런 걸로 해서 조금 바꿔주시라는 거.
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스크를 쓰셨는데 저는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점이 뭘까요? 말씀하세요.
면이고 얘는 이제 폴리죠.
그렇죠. 이게 폴리가 많이 섞인 플라스틱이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항상 녹색 소비하는 이유가 어렵다 그래요. 녹색 소비, 녹색 소비. 진짜 쉬워요. 아, 이게 내가 자연 친화적인 것인가 선택을 할 때, 그리고 지구 환경이 얼마만큼 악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소비하는 것이 녹색 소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네, 네, 감사의 박수. 네, 우리 오늘 이제 여기 양미진 처장님을 시작으로 해서 혹시 내 삶 속에서 탄소를 줄이기 위한 어떤 실천 활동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김정희 선생님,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예를 들어서 나 컵을 잘 이렇게 종이컵을 안 쓰게 됐어요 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요. 텀블러를 늘 갖고 다녀요. 그냥 다 중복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 의자
네, 사무실에서 컵을 사용하고요. <laughs> 모아서 설거지하지 않고 그냥 설거지를 안 합니다. 제 컵은 그냥 제가 계속 써요. <laughs> 뚜껑 닫아놓고. <laughs> 네, 그리고 저희 행사 같은 거 할 때 물통을 쓰고 나서 제가 다 제 트렁크에다 가지고 옵니다. 비닐 벗겨가지고 <laughs> 콘택트 수거 로봇에다 넣으려고.
야, 제2의. 네. 우리 박수 한번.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아무리 기후위기 토크해도 가장 중요한 건 이거 탄소 중립 제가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아니, 탄소 중립 해야 되죠. 그치만 애초에 쓰레기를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핵심인 거예요. 왜냐하면 자, 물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 컵을 해서 오늘 예를 들어서 되게 깔끔한 분들이 계시죠. 오늘 아침에 내가 딱 커피 한 잔 딱 마셨다. 그러면 딱 비어 있잖아요. 그럼 가서 또 개수대에 가서 씻어가지고 또 내가 어차피 또 먹을 건데 또 이렇게 음료를 또 하죠. 하루에 한 서너 번을 그 개수대에 가서 물을 씻어요. 물로 헹구죠. 근데 우리 정희 쌤은 안 씻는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포인트가 게을러서일까? 이럴 수도 있죠. 그치만 게을러든 어쨌든 간에 지구의 입장에서는 되게 멋진 행동인 거죠. 애초에 발생하지 않는 거, 물 발자국을 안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아까 행사 물품이라고 했잖아요. 사무실에서 쓰는 행사용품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반드시 정리를 해서 다시 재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지금 프린지 페스티벌 제가 죽기인 환경 디렉터로 제가 이제 활약하면서 처음 애초에 기획을 할 때, 축제할 때 쓰레기를 발생하지 않는 축제를 제가 기획을 그 PD님이랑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쓰레기가 확 줄었어요. 정말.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줍깅을 하는데 쓰레기가 없다는 거야. 실제로 그러거든요. 근데 쓰레기 없는 축제도 가능하다. 애초에 쓰레기를 만들지 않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잡고, 그랬죠? 제가 아우라가 있다고. 그런 아우라입니다. 박수.